수많은 구단들이 노리는 최고의 재능 이강인을 둘러싼 소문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최종 목적지는 맨체스터 시티로 결정된 것으로 보인다. 지난 A매치 기간 대한민국을 깜짝 놀라게 만든 선수는 월드클래스로 성장한 수비의 핵심 김민재 선수도, 지난 월드컵에서 멀티골을 넣은 조규성 선수도 아닌 대한민국의 차세대 에이스 슛돌이 이강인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차세대 에이스로 최근 대표팀에서 이슈가 있었던 김민재 선수를 대신해 손흥민 다음으로 차기 주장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강인 선수. 스물 시간이 넘는 비행에 지칠 법도 하지만 공항에 마중 나온 팬들을 위해 주차장에서 즉석 팬사인회를 열어 엄청난 팬서비스를 보여주어 큰 화제가 됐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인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으로 돌아가 엄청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축구 통계 전문 사이트 옵타에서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강인이 최근 있었던 셀타비고전에서 무려 아홉 번의 드리블을 성공시켰다 분석하며 이는 마요르카 선수로는 십사 년 만에 대기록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하고도 전체 평점 일 위로 무려 구 점 영팔 점을 기록하는 압도적인 활약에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유럽 오 대 리그 베스트 십일의 음바페와 함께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대세 중의 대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였습니다. 스페인 현지에서는 맨체스터 시티의 레전드이자 스페인의 전성기를 이끌었었던 다비드 실바와 가장 많이 비교되고 있으며 지난 경기 압도적인 탈압박 능력은 현지에서 또한 이니에스타의 빙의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마요르카 현지 매체에서는 이강인의 압도적인 활약이 반가우면서도 그가 마요르카 유니폼을 입고 뛸 경기 수가 적어져 아쉬운 마음이다라며 이번 여름 이적을 너무도 당연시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압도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강인 선수는 에이전트를 통해 이번 여름 이적 협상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월드컵부터 계속해서 관심을 표했었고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오일머니 뉴캐슬뿐 아니라 최근에는 케빈 데브라위너와 홀란드가 압도적 활약을 펼치고 있는 펩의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에메리 감독 부임 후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아스톤빌라와 런던을 연고지로 한 웨스트햄까지 이강인 선수의 buyout을 지불하겠다는 의사를 나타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최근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고 스페인 리그에 정통한 에메리 감독이 있는 아스톤빌라 또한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는 반응과 함께 일각에서는 이제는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고 압도적인 선수들을 보유한 펩의 맨시티로 이적하는 것이 이강인 선수가 더 성장하는 데에 기회를 잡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영국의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케빈 더브라이너가 다가오는 몇 시즌 안에 풀타임으로 활약이 사실상 어려워지는 가운데 중앙 미드필더와 세컨드 톱, 윙 플레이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한 이강인은 맨체스터 시티에서 또한 경쟁력이 있는 자원으로 맨시티 미래 중요 선수 중 한 명으로 구단은 평가하고 있다라 분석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영국에서 흘러나온 예상치 못한 뉴스로 한국 축구 팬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이번 여름 맨체스터 시티가 한국 투어를 확정지었다는 소식입니다. 펩 과르디올라와 엘링 홀란드, 케빈 데브라이너와 잭 그릴리시 등 현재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이 시대의 아이콘들이 이번 여름 한국에서의 경기가 확정되었다. 이번 여름은 월드컵이나 유럽 챔피언십 등 국제 대회가 없는 만큼 부상이나 이적이 아니라면 주력 선수들은 모두 한국에 방문한다는 조항의 사인을 마친 상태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K리그 올스타팀과의 맞대결을 앞두고 있다. 이런 확정기사가 흘러나오자 영국 현지에서는 맨시티의 한국 방문과 이강인의 에이전트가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린 내용을 토대로 분석해 보았을 때 이강인 선수의 맨시티 협상이 사실상 마무리된 상황으로 다가오는 칠월 말 이강인 선수가 대한민국에서 맨시티 유니폼을 입고 데뷔전을 치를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현지 매체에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또한 이강인 선수 영입을 위해 바이아웃을 지불할 의사를 표현한 상황으로 전해졌으며 스페인에 남을 계획이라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프리미어리그로 간다면 맨시티나 아스톤빌라의 이적을 가장 높게 분석한 것입니다. 실제로 과르디올라 감독은 최근 챔피언스리그 사 강 진출 후 인터뷰를 통하여 우리는 계속해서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는 위대한 구단입니다.
Of how he has trained. Just one training session yesterday.
홀란드가 확실한 마무리를 해주고 있으며 젊은 피를 얻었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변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여름 그동안 지켜봤던 젊고 뛰어난 재능의 영입으로 계속해서 위대한 여정을 이어나갈 것입니다라고 밝혀 이강인 선수의 영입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케빈 더브라위너의 패스를 받은 이강인이 날카로운 왼발 킥으로 홀란드에게 어시스트를 하는 모든 축구팬들의 꿈꾸던 장면이 현실로 다가올 순간이 이제는 멀지 않았다. 과연 이런 압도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는 자랑스러운 이강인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뉴캐슬이나 아스턴 빌라로 이적으로 더 많은 안정적인 기회를 보장받는 선택을 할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